으아! 자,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들의 맨투맨 디렉터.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하나 올렸죠? 잉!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를 추천해드렸는데 저도 그 맨투맨을 구매를 해서 지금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여러분들이 많이 사는 맨투맨 어디 거 많이 사요, 여러분? 어디 거 많이 사? 커버낫 거 맨투맨 많이 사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두 가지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보러 가시죠. 띵. <laughs> 야, 일단은 제가 리뷰에 앞서서 한 가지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 그냥 저 혼자 구매해서 저 혼자 리뷰하는 거기 때문에 200%, 300%, 400% 솔직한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커버낫 맨투맨 매장에서 보고 고른 거거든요. 매장에서 보고 고른 건데 지금 커버낫 맨투맨 나와 있는 것 중에서 기본 로고 중에 제일 무난하고 그냥 내 눈에도 입을 수 있고 커버낫 파랑 색깔 로고 맨투맨이고요. 정말 기본입니다. 디테일부터 얘기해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입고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해드릴게요. 원단이 굉장히 도톰해. 엄청 도톰하고 좀 헤비한 느낌이라서 좀 나는 원단 짱짱하고 두꺼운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일단 원단은 짱짱해요. 여기 소매 쪽에 이렇게 C 로고 이런 거 자수로도 돼 있고, 소매 시보리도 굉장히 짱짱해. 굉장히 짱짱해서 막 늘어나거나 막 이렇게 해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대학생분들, 캐주얼룩 입는 분들, 아니면은 그냥 아메카지 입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입기에 정말 좋아 보이고요. 편하게 입을 맨투맨 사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사이즈는 X 라! 아! 사이즈 잘못 골랐어. 어? 사이즈 라지인데요? 아! 이거 뭐야? 사이즈 라지였잖아. 그러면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때요, 여러분? 그냥 이런 기본 맨투맨이야. 뭐 딱히 설명해드릴 것도 없고 되게 짱짱해요. 원단이 짱짱하고. 아, 얘기해드릴 게 뭐냐면 지금 보시면은 이 로고 프린트 방식이 어떤 프린트냐면 형이나 오빠, 누나들이 입었던 그 대학교 맨투맨 그런 것들 막 보면은 갈라지고 그러잖아요. 딱 그 정도 그런 느낌으로 좀 갈라질 것 같아요. 아마 옷을 빨고 막 이렇게 막 입고 하다 보면은 이게 다 갈라지긴 할 거거든, 로고가. 그래서 그런 게 싫은 분들은 뭐 자수라던가 아니면 패치 형태로 나오는 거 구매하시는 게 맞겠죠? 궁금한 거 잠깐 질문 받는 시간 가져볼게요. 기모 없어요. 기모 없고 그냥 일반 줄입니다. 줄인데 굉장히 도톰해요. 키랑 몸무게를 알려드리자면은 180에 78kg, 그리고 국내 브랜드 옷은 105 입으면은 껴서 못 입고 다 110을 입는데, 궁금한 거 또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평소 입는 그냥 유니클로 사이즈에서 하나 작은 거 가면은 그냥 딱 스탠다드 핏 나올 것 같아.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기장은 그냥 무난해요. 그냥 무난한 맨투맨 기장. 원단이 좀 짱짱하고 두껍거든? 그 대신에 좀 단점이 여름에라던가, 여름에는 원래 못 입긴 하죠. 날씨가 조금 더울 때는 못 입을 것 같아. 너무 좀 짱짱하고 좀 두꺼운 느낌이라서. 그러면은 라이플 맨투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띵! 짜잔! <laughs> 라이플 맨투맨. 일단은 뭐 포장 같은 거 감성은 없습니다. 그냥 포장이고, 이건 굉장히 오버사이즈죠? 봐봐요. 어깨도 아까 그 커버낫이랑은 완전 다르지? 완전 오버사이즈로 나왔고, 일단은 이게 기모 있는 원단이거든? 기모 있는 원단인데 기모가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이번 시즌 그 컨셉이죠? 이번 시즌 컨셉으로 프린트를 하나 얻고 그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자수를 받고 여기다가 이렇게 브랜드 로고를 프린팅을 했네요. 이렇게 세 가지 기법을 쓴 것 같아. 아! 이게 있긴 하다. 봐봐. 라이플 맨투맨을 제작하려면 어떤 공정이 거치냐면은 일단 이 프린트 한번 올려야 돼. 그리고 이 프린트 따로 한번 더 찍어야 돼. 그리고 이거 자수 한번 더 때려야 돼요. 그래서 세 번의 공정이 더 들어가서 공임이라던가 그래 조금 더 붙겠죠? 그런데 가격이 얼마? 69,000원. 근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 커버낫 맨투맨은 그냥 요거 프린트 하나만 찍었어요. 이거 말고는 소매에 뭐 이거 자수 들어간 거 조그만 거 이거밖에 없는데 가격이 똑같아요. 그래서 가성비로만 따지면은 제가 봤을 때는 라이플이 조금 더 높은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되게 오버핏이 나왔어. 소매통도 엄청 오버핏이고 어깨도 굉장히 오버핏이고요. 기장은 막 길게 나오진 않았고 적당한 기장입니다. 핑크인데 여기 핑크라고 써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핑크 컬러는 아니에요. 핑크 컬러는 무조건 아니고 퍼플? 퍼플인데 조금 톤 다운된 퍼플이에요. 핑크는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은 입고 오겠습니다. 얍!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어울리죠? 제가 이거 저랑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했었죠? 잘 어울리죠? 아, 근데 확실히 그건 있다. 커버낫이 시보리라던가 전체적으로 원단이 엄청 짱짱해. 짱짱한 느낌은 커버낫이 훨씬 더 강하고 좀 뭔가 그래도 원단은 좋은 편이긴 하거든요. 원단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커버낫이 엄청 쫀쫀하네. 사이즈는 이래요. 엄청 오버핏으로 나왔어요. 이런 느낌. 오버사이즈 느낌입니다. 얍. 원래 이렇게 빼서 입어도 되긴 하지만 저는 빼서 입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자연스럽게 시보리 이렇게 하나 접어가지고 입는 게 예쁘다 생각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샥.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는 질문 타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이거 이쁘죠? 사이즈 3 사이즈. 내가 이거 이쁘다 했잖아. 제일 예쁘다고 했다니까 이게. 이너는 일부러 레이어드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쩌다 보니까 레이어. 지금 기모가 있고요. 기모가 있는 대신에 막 제가 싫어하는 기모는 아니거든? 제가 싫어하는 기모가 어떤 거냐면은 엄청 두껍고 촘촘한 기모 있어요. 제가 그거를 되게 싫어해요. 왜냐면은 그런 기모는 옷 핏을 다 망치거든? 이렇게 뭔가 옷이 되게 막 두껍고 막 이렇게, 그래서 저는 아무튼 두꺼운 기모를 싫어하는데 이거는 기모가 좀 적당히 얇아요. 그냥 얇은 기모라서 괜찮아. 라이플 다른 맨투맨은 개인적으로는 정가에 구매할 것 같진 않고, 정가에 사고 싶은 맨투맨은 이게 진짜 완전 제 스타일이었어요, 여러분. 빳빳한 기모가 아니라 보들보들한 기모다. 저스펙의 이너로도 입으려면 그쵸? 근데 아무래도 이게 여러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지금 시청자분이 좋은 질문을 하셨는데 제 사이즈 이거 이너로 입으려면은 한 사이즈 다운하는 게 맞나요? 제가 얘기해드리자면 소용없습니다. 왜냐면은 아까 커버낫은 조금 살짝 세미 오버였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한 사이즈 적게 가거나 그러면은 뭐 그냥 스탠다드 핏에서 조금 여유 있는 느낌, 그런 정도라서 상관이 없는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오버사이즈, 슈퍼 오버사이즈, 예를 들어서 뭐 고샤처럼 그런 핏의 맨투맨들은 그냥 커. 이게 한 사이즈 작게 가건 두 사이즈 작게 가건 팔통도 크고 어깨도 크기 때문에 이너로 힘들어. 이너로 입기 힘듭니다. 바지요? 바지는 청바지에다 입어도 되고 루즈 슬랙스에다가 입어도 되고, 그냥 이거 너무 코디하기 무난한데? 청바지도 이쁘고 루즈 슬랙스도 이쁘고 너무 무난하죠. 지금 라이플에서도 맨투맨 디자인이 많은데 제가 봤을 때 제일 살만하다고 생각되는 거는 요거여서, 제가 원래 domestic 브랜드도 그렇고 해외 브랜드도 그렇고 정가 주고 진짜 안 사거든요. 왜냐면은 옷이 진짜 많아요. 제가 잠깐 사진 보여드릴까요? 잉!
That is my dream. I just got a dream.
<laughs> 이런 식으로 제가 옷이 진짜 많아서 옷을 정가 주고 살 이유가 없어요. 웬만한 스타일이 다 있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예뻐서 샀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 제가 한 번도 안 입었거든? 아직 한 번도 안 입었는데 여기 소매 봐봐요. 소매 부분. 이게 살짝 보풀이 날 것 같긴 하네. 봐봐봐. 좀 보이죠, 여러분? 이렇게 좀 살짝 올라와 있는 거. 보이네, 보이네. 올라와 있는 거 보이지? 지금 제가 한 번도 안 입은 건데 많이 입으면은 좀 뭔가 보풀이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소매가 흐물흐물한 게 이런 느낌이랑 왜 맞냐면, 여러분 이 전체적인 밸런스라던가 이 핏이 나온 게 여유있게 흐르는 실루엣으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소매도 아까 커버낫처럼 짱짱하고 쪼이는 것보단 이런 느낌이 더 잘 어울려요, 여러분. 선물이요? <laughs> 선물은 사무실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무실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감사하게 받으니까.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옷에 대해서 총 별점을 매긴 다음에 요렇게 리뷰하는 거를 맞춰보도록 할게요. 일단 커버낫은 69,000원에 그냥 기본 세미 오버핏 그 정도 느낌이고 원단 짱짱해요. 그리고 뭐 나쁘지 않아. 근데 단점이 프린트가 그냥 갈라지는 프린트, 그런 프린트라서 그런 페인트 프린트라 조금 그렇고, 총점 별 5개 만점에 3개. 일단 왜 3개냐면은 저는 솔직히 이런 맨투맨이 엄청 필요하진 않거든? 웬만하면은 이런 스타일이 다 있어서, 그래서 저에게 뭐 굳이 필요하지 않은 맨투맨이라서 별 3개를 줬고, 제 기준에서는 별 3개가 적당하다고 느껴집니다. 그 다음으로 지금 입고 있는 이 라이풀 맨투맨, 라이플 맨투맨의 총점은 별 5개 만점에 별 4개. 왜 4개일까요? <laughs> 왜 4개일까? 왜냐면은 이게 봐봐, 별을 5개 주거나 별을 4.5개 줘서 너무 높게 줘버리면은 얘네가 또 막 이렇게 가격을 올릴 것 같거든. 요즘 근데 domestic 브랜드들이 가격을 너무 많이 올리더라고요. 제가 맨투맨이랑 후드티 컨텐츠 하면서 놀란 것 중에 하나가, 맨투맨이 69,000원이면 싼 거예요. 그리고 후드티가 79,000원이면 싼 거야. 그냥 그저 거기부터 시작을 하거든? 솔직히 그 이상으로 올라가는 거는 저라면은 솔직히 그냥 스투시라던가 해외 브랜드 거를 구매할 것 같아서 조금 반성의 의미? 그래서 하나를 깎았습니다. <laughs> 아니, 반성의 의미는 아니고 가격대가 좀 그냥 요 정도에서 지금 정도면 구매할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에서 머물렀으면 해서 별 하나 빼서 4개 드렸습니다. 다음에 좀 더 알찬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안녕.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